400장입니다. 400장. 찬송가 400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6절입니다. 자, 누가복음 8장 16절, 자, 16절부터 25절까지. 자, 누가복음 8장 16절부터 25절까지 자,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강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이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등불 비유를 말씀하시는 내용과 또 예수님이 친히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시는 사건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시면서 등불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16절에 보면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등불을 등경 위에 두어서 불을 밝히는 이유는 그곳으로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고, 그리고 어두워서 감추어져 있는 것들이 드러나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보이시며 가르치시는 등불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말씀의 사역을 통해서 또한 이 치유의 사역을 통해서 광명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보여줄 뿐 아니라 또 참과 거짓, 또 정의와 불의를 구별해주는 그런 명확한 기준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감춰져 있는 비밀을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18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등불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보여주시는 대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보여주는데도 그걸 제대로 보지 못하고 들려주는데도 제대로 듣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등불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편견과 선입견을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보여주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편견이나 선입견 가지고 내 생각에는 내 경험으로는 이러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주의 말씀에 물음표를 던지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바로 어제 본문에 나오는 굳어져 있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야 되는데 내 경험이나 내 선입견이나 나의 어떤 생각에 이미 굳어져 있어가지고 주의 말씀이 던져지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냥 계속해서 그 말씀은 내 생각에는 하면서 자꾸 물음표를 던지면, 그러면 그 말씀을 누가 가져가는가? 사탄이 가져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비치신 주님이 밝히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주신다면 그 말씀대로 받고 스스로를 삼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맡은 등불로 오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신앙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등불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보여주시는 대로 보고 들려주시는 대로 듣고 거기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그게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그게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좋은 땅과 같은 겁니다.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든지 간에 그 말씀의 씨앗을 받아서 뿌리를 내리는 것. 어떤 환경 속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결실하는 것, 그게 좋은 땅과 같은 그런 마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요 본문 바로 뒤편에 이어지는 게 예수님의 가족에 대한 언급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던 곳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곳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와서 밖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 가까이 오지 못할 때 그때 누군가가 밖에 예수님의 가족이 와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앞에서 지금 이 8장 앞부분까지 예수님께서 가르쳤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나 이런 등불의 비유, 이런 비유의 말씀들, 가르친 이 말씀들을 연결해서 예수님 이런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진짜 가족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의 가족이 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게 진짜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가족이라는 겁니다. 교회 교인 명단에 이름이 있기 때문에, 혹은 내가 교회에서 직분을 받아서 교회에서 뭔가 직분이 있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 때문에 내가 예수님과 친하다, 이거는 착각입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진짜 가족이 되는 것은 예수의 말씀을 들을 줄 알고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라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진짜 가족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거창한 그런 헌신을 하고 대단한 직함을 가졌더라도 예수님과는 상관없는 자라는 겁니다. 그런 뭐 있잖아요. 뭐 정말 한국에서 굉장히 알려주는 그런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잠깐 죽어서 천국 갔는데, 그런데 자기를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또 한국에서 또 열심히 사역하는 그분 이름을 대니까 나는 그분을 잘 모르겠다, 그 사람을 잘 모르겠다, 주님 말씀하신다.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나는 주님과 참 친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주님은 나는 너 잘 모르겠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열심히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면 그만큼 억울한 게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맡은 등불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등불을 비추어주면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조금씩 가르쳐 주실 때 그걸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등불로 비추어서 보여줄 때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이다 라고 하면 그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그 하나님 나라에 내 인생을 걸 수 있는 것, 그게 주님을 등불로 인정하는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등불로 제대로 인식하고 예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에 대한 실제적인 적용 이야기가 22절에 나옵니다. 호수에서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22절에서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구의 뜻인가? 호수 건너편으로 가는 게 누구 뜻인가 하면 예수님의 뜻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에 떠나, 예수님이 가자 했기 때문에 떠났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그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배가 호수를 건너는 중에 예수님은 잠이 드셨고, 마침 예수님이 잠들어 계신 바로 그때에 광풍이 일어나서 호수를 막 뒤흔들면서 위태하게 됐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탄 배가 침몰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면서 말을 했습니다. 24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제자들은 이런 광풍이 자신들의 노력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수준의 이런 광풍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염려하면서 예수님께 지금 아뢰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뢰는 이유가 뭔가 예수님이 뭔가 하실 거라는 기대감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자 해가지고 우리가 갈 마음이 없었는데 주님이 건너편으로 가자 해가지고 왔는데 지금 풍랑이 일어나서 우리 죽을 지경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광풍의 위협으로 죽을 위기인 상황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잠자고 있는 예수님 앞에 지금 하소연하는 겁니다. 이런 시간에 이런 상황에서 잠이 옵니까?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깨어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의 성난 물을 꾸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꾸짖으니까 놀랍게도 그쳐서 잔잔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꾸짖다라는 표현은 누가복음에서 여러 번 나오는데요. 귀신 들린 자 속에 있는 귀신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할 때 꾸짖다라는 용어를 썼고요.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유할 때도 그 열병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꾸짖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 용어를 지금 바다 물결, 광풍에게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데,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꾸짖다 이 표현을 그냥 꾸짖는 정도가 아니라 명령했다라는 단어로 설명을 합니다. 25절을 보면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그러니까 바람과 물결에게 명령했다, 이렇게 제자들은 이해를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바람과 바다 물결에 역사하는 귀신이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고 난 다음에 누가복음 6장에서 제자를 부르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지금 천국 복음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기적도 가르쳐주고 기적을 보이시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계속 알려주십니다. 그런데도 지금 많이 알려주고 난 다음에 그리고 어제 본문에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는 거다. 많은 다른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 비밀이 감춰져 있는 거고 너희들에게는 보게 하려고 하는 거다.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까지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광풍이 딱 일어나면 상황에 딱 부딪히면 예수님 말씀이 한 개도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등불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다 라는 사실이 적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문제를 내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애를 쓰다가 안 되면 예수님이 왜 나를 여기 불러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예수를 믿고 이렇게 지냈는데 어려움의 문제가 생기면 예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사람 찾아다니고 동문서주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안 되면, 그러면 하다 하다 안 되면 나중에 엎드려가지고 주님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고생하게 만듭니까? 그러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주님이 일하실 수 있다는 생각보다는 왜 내가 이 상황에 오게 됐는가에 대한 내용으로 불평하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광풍을 잠잠케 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말씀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등불이다, 주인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드러내시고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사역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그게 진짜 믿음이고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지금 보여주는 그것에 대한 제대로 된 반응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그 반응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진짜 예수님의 가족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다와 물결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 사역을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25절 앞부분에 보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 말은 제자들이 지금 믿음이 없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지금 등불이 되신 주님께서 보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따라온 지가 지금 벌써 뭐 몇 개월이 되고 또 1년이 되고 이렇게 됐는데도 아직도 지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잘 모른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진짜 가족으로 말씀을 듣고 행하는 믿음은 어떤 뭔가 믿음의 역사를 하고 귀신 쫓아내고 이게 아니라 실제 삶에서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고 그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 주님을 의지하는 것, 이게 예수님의 진짜 가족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늘 준비되어 있는가, 이것을 말씀을 통해서 계속 점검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향한 믿음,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이 준비되어 있는가, 그것을 점검하면서 스스로 삼가서 우리 안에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이 있는가를 늘 점검하고 믿음으로 영적 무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실제 삶에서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좀 오래 하고 하다 보면 내가 스스로 안다고 자꾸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다고 생각하면서 뭔가 이렇게 말씀서 들으려고 생각하기보다는 뭔가 나도 잘하고 있습니다, 잘 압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익숙하게 듣는, 그게 어제 본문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 길가와 같은 마음, 굳어진 마음입니다. 굳어진 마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선줄로 생각하는 겁니다. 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주님이 아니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을 의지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뭐 내가 잘 사는 이 정도 하면 내가 충분히 나는 잘 살 수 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그 옆에는 반드시 누가 역사하는가? 사단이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떨어질 때마다 사단이 가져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우리 주변에 가시덤불 같은 그런 염려와 유혹거리들이 다가오면 결국에는 견뎌내지를 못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계속 기경시켜야 합니다. 내 마음이 부드러운 땅이 될 수 있도록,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이 있는가를 실제로 점검하면서 주님 의지하기 위해서 늘 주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주님은 나에게 이런 경험을 하기 위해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늘 언제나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늘 기억하고 그 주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내 영혼을 향해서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망하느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신뢰하라, 주님을 의지하라, 그렇게 영혼을 향하여서 깨우치면서 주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이 인정하시는 가족으로 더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체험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런 믿음으로 영적 무장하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밝히는 등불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주님께서 보이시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늘 발견하고 그 하나님 나라에 영적으로 반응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의 가족으로 그렇게 주님이 인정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